어차피 한 번은 건너야 할 강이었다. 청주에서 열린 현장 최고위원회에 참석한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는 일본의 수출 규제와 최혜국 대우 배제에 따른 경제적, 사회적 여파를 이같이 평가했습니다. 또 이번 위기를 부품 소재 산업 육성의 계기로 일본 의존도를 줄여 자립할 기회로 삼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경제적 자립의 기반이 될 성장 동력 가운데 하나로 비메모리 반도체 산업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.
점유율이 한 5%밖에 안 되고 대만이 주로 점유를 하고 있는데, 이제 우리도 비메모리 분야에서 더 역점을 둬서 시작을 하면은 좋은 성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총선을 앞둔 민생 행보로 현장 최고위원회를 연 민주당은 첫 지역으로 충북을 택했습니다. 반도체 기업을 방문해 업계 목소리를 청취하고 제조 공정을 견학하며 반도체 산업 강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. 혁신도시 내 시스템 반도체 산업단지 조성 등 일찌감치 시스템 반도체 부문에 눈독을 들인 충청북도는 전폭적인 지원을 요구했습니다.
또 충북은 어떤 시스템 반도체 관련돼서 좀 명을 걸고 열심히 노력해서 대한민국의 시스템 반도체를 충북이 선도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한편 이해찬 당대표는 지역 간 갈등으로 확산하고 있는 KTX 세종역 추진 여부를 묻는 질문에 묵묵부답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았습니다. KBS 뉴스 이만영입니다.